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코로나 감염병에 관한 백신이 나와서 여러 나라들이 앞다투어서 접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백신과 관련된 뉴스 및 정보에서는 아주 드문 세 가지의 심각한 부작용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아나필락시스와 혈전증과 횡단성 척수염입니다. 이 세 가지를 쉽게 말씀드리자면, 아나필락시스는 갑자기 혈압이 떨어지고 어지럽고 숨이 막히면서 쓰러지는 것이고, 혈전증은 피가 굳어서 중요한 혈관이 막히게 되고 그 결과로 마비가 오거나 사망하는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횡단성 척수염은 척수에 염증이 있는 부위 아래로 띠를 두르듯이 이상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척수가 가로로 손상되는 것처럼 문제가 생긴다고 해서 옛날에 횡단성 척수염이라고 이름 지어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중증에서는 척수가 절단된 것처럼 모든 기능이 상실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피부 감각과 근육운동, 성기능, 배변기능까지 모두 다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증상은 경미한 경우에는 특정 부위 아래로 띠를 두르듯이 감각이 떨어지거나 찌릿찌릿한 그런 증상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심한 증상으로는 마비인데, 해당 부위가 흉추 쪽이면 이 아래부터 감각이 떨어지고 다리에도 힘이 떨어지는 양상으로 나타나고요. 목 쪽 척수이면 전신이 마비가 올 수 있고, 목 중에서도 위쪽이면 호흡까지도 마비가 올 수 있습니다. 증상은 몇 시간 만에 빠르게 진행되기도 하고 몇 주 동안 서서히 진행되기도 합니다. 최고로 마비가 진행된 다음에는 점차 점차 회복되게 됩니다. 진단을 위한 검사로는 엠알아이와 뇌척수액 검사, 피검사 등이 있고요. 이 병은 한 백만 명당 일 년에 약 다섯 명 정도 발생하는 아주 드문 병입니다. 대부분의 원인은 잘 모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알려진 것이 일부라는 것이죠. 주로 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 잘 나타나고 일부에서 바이러스, 세균, 곰팡이 등과 관련이 있을 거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루푸스, 쇼그렌 증후군 등의 자가면역 질환도 관련이 있고요. 각종 백신의 합병증으로 인해서 발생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현재까지는 횡단성 척수염과 코로나 백신과의 연관성이 있다는 연구 및 자료는 없습니다.
횡단성 척수염과 관련이 있는 질병 중에는 다발성 경화증도 있는데요. 이 다발성 경화증은 뇌와 척수를 침범하는 병입니다. 이 병은 횡단성 척수염이 재발하는 것이 특징인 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횡단성 척수염의 치료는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를 증상에 따라서 삼 일에서 칠 일 정도 정맥으로 투여합니다. 면역 억제제를 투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특효약이나 잘 듣는 치료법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병의 예후는 삼분의 일은 장애가 거의 없이 회복되고 삼분의 일은 보행이나 방광기능, 장기능 등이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삼분의 일은 평생 남의 도움이 필요할 정도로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발병률은 낮지만 매우 심각한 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 감염에 대해서 현재 인류가 가진 유일한 무기인 백신을 가지고 힘겹고 처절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전시와 다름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긴급 승인을 받아서 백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백신의 효용성이 부작용에 비해서 매우 큰 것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현재 우리가 맞았거나 맞기로 되어 있는 첨단 과학의 산물의 백신은 이론적으로는 완전히 안전한 백신이고 수천만 명의 데이터로도 안정성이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희귀병의 경우에는 아직 데이터가 부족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면 나중에라도 상관관계를 꼭 밝혀주시기를 백신 연구진들에게 부탁드리면서 많은 응원을 보냅니다. 털보의사의 의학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